글쎄.
이거 저거보다가 큰 것도 있고 저거보다 작은 것도 있어.
작은 데 있잖아.
어. 근데
그래 말이야.
세상 좋아졌다.
어때, 괜찮아?
그래.
괜찮아?
크다.
좋아?
그래. 아이고. 아이. 너 저녁 안 먹었잖아.
아니, 엄마는 왜 이렇게 전화를 몇 번 해도 안 받냐?
아이.
전화를 그렇게 해도 안 받아?
아이, 저. 그렇게. 아이, 좋네.
<laughs> 좋아?
그래.
마음에 들었어?
아이고.
그러니까 엄마가
봐봐요. 이렇게 타고 가요. 봐봐요. 가죠.
응. 이제 가나.
아니, 그러니까 이걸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지.
음, 음, 음,
잠깐만. 아니, 잠깐만. 놔봐요. 이거고 이걸 올리면 가는 거야. 올리면. 그러니까 갈 때는, 쉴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래. 음, 음.
이걸 누른다.
또 안,
가잖아요 지금.
음, 그래.
이걸 손 놔도 돼요 이제. 네, 쉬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요?
아유, 좋다. 이거 영수증 아주 가져오지 그랬나?
왜요?
이거 영수증 가져야 또 돈을 받지.
아예?
저 가서.
그 다음에 이걸 접을 때는 이거 여기 봐봐 할머니.
그래. 응, 음,
이거는 이거 이렇게 뒤집으면 잠그는 거.
어. 그래. 그래서 이제 뭐 넣고.
아, 여기다 넣으면 돼. 아, 상수이 있네 여기.
음,
어이씨. 하고 앉을 때는 이렇게.
그래. 음, 음, 음,
그냥 앉으면 미끄러져요. 항상 앉을 때 이거 눌러야 돼.
음, 음,
응.
참, 좋다.
좋죠?
좋아.
멈출 때 어떻게 해?
응, 응, 응.
안 쉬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 이거 눌러야지 이거. 아니 이거 눌러야지. 하고 안 움직이고 확인하고 앉아야 돼.
근데 그거 안 지고.
네, 아니면 미끄러지니까.
음,
근데 앉아요. 쉬어요. 응.
그래.
괜찮죠?
그럼, 가방들이 앉았고.
위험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내리바탕길 갈 때는 이게 잡고 가라고.
내려봤다는,
근데 평상시 그냥 평지에 다닐 때는 이렇게 다녀.
그래, 그래.
어? 하는데 여기 내리발탕 이렇게 가는 데 있지? 근데 반드시 이거 잡아야 돼, 엄마.
응,
그러면 이게 덜 간단 말이야.
좋아요.
알겠지?
그래.
이게 나왔을 때는 잘 다니지? 이거 잡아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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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잡으면 안 가잖아. 꽉 잡아봐. 안 가지? 그러니까 그렇게 할 거 없어. 그러니까 평지에 다닐 때는 이 손을 놔.
음, 음,
놓고 내리바탕길이 조금의 내리바탕길은 가지마.
음,
될 수 있으면 엄마 위험해. 그러니까 만약 가면은 여기를 꼭 잡아.
음,
응, 이렇게 잡으면 이게 안 간단 말이야.
음, 음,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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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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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음,
맞지? 안 가잖아 지금. 그지? 놔봐. 아니 요걸 놔봐. 이렇게 끌어봐. 아니 손 하지 마. 여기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왔다 갔다 하지? 응, 이렇게 끌고. 이렇게 왔다 하는데 엄마가 이게 내리바탕길 갈 때 우리가 왜 니아까도 엄마 내려갈 때 막 내리바탕길에 그냥 막 내려가잖아.
음,
그때 알지?
그래, 그래,
나 옛날에 그 무사리 살 때 저쪽 방 살 때 니아 끌고 내려가다 여기 돌이 막혔잖아.
그래, 음,
넘어져갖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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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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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려봤다 안 때 그래, 그렇게,
맞지? 여기 코밭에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항상 이거 잘해야 돼. 알았지? 요거. 이거. 이거 엄마 비싼 거야. 엄마 이거 비싼 거야.
글쎄, 응,
용영이가 선물이야. 용영이가 할머니 선물이래.
음.
할머니 선물해주고 싶대.
아, 그렇게만 영수사 가져와야,
이거는 양말.
아이, 그 뭐 양말이나.
이거 양말 엄마 신어봐. 잘 때 신으면은 잠이 잘 신어봐봐.
아이, 그거는 양말도 신고.
한번 신어봐봐. 잘 때 신는 거 엄마. 잘 때 신는 거.
갑자기.
신어봐.
아,
그리고 여기 미끄럼 방지가 있어. 좋지?
아, 그렇게다.
그리고, 이거는
그건 또 뭐나.
빤스인데,
아이고, 그거는 뭐 파주고, 음, 아, 큰 거나.
이거 오줌을 조금씩 띵겨도 된다고. 아니, 이게 빤스가 엄마, 오줌이 조금씩 나와도, 맞아?
글쎄, 맞아, 맞아.
이거 엄마 비싼 거야?
글쎄, 그래.
요거 두 개 갖다 번갈아 입으라고.
거꾸로 하지 말고.
이게 앞으로야, 엄마. 그러니까 오줌이
아이고, 크네.
빵을 더 흘리잖아.
그래.
그러면 여기 냄새가 안 난다고. 이게 여기가 받아들여갖고, 여기가.
아,
여기가. 그리고 와서 빨면 돼.
아, 그렇게.
이거. 이렇게 하면 돼.
그 좋은 게네.
이거 좋은 거야, 엄마.
글쎄.
이거 두 개 갖다 번갈아 입어.
음, 음, 음.
아, 이게 이 밑에가 봐, 만져봐.
양말,
미끄럼 방지야. 미끄러지지 말라고.
아, 미끄럼개구나.
미끄럽지 말라고. 이렇게 하면 미끄러지잖아.
어, 뭐야.
이거 봐봐. 여기도 봐봐. 만져봐.
글쎄.
이렇게 봐.
음,
신어.
그렇게, 이 자는 거 시장이 씻는거나.
좋지, 엄마. 편한, 푹신하지?
어, 아,
이거 엄마, 영영이가 샀어? 정말 선물 할머니한테 해드리고 싶다고 샀어?
아이고, 그래리야. 그래,
<laughs> 만져봐, 엄마. 야, 기저귀 같지?
글쎄, 글쎄, 나이하고 그래.
그리고 이게 면이야.
글쎄, 글쎄, 아유, 그래.
좋아.
아유, 아유, 그렇게,
너 엄마 꼭 입어.
그렇게, 그래.
어.
지금 너 왜 너 나?
입어, 입어.
아유, 별로야. 세상에.
아끼지 말고 입으래 또 사준대.
그래, 아이고, 별일이야. 그래서, 그렇게,
나도 엄마 이런 거 있는지 몰랐어. 너무 좋더라. 이 면이 봐봐.
그렇게, 매이다.
면도 좋지?
그래, 삶아져 있고, 뭐, 그래.
어. 어. 아니, 삶으면 안 돼, 엄마.
그래. 어?
삶으면 안 돼.
이거, 아,
이거 있어서 안 돼. 그냥 이제 미지근한 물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빨아가지고 꼭 짜가지고 탁탁 털어갖고 베란다 널어놔. 어, 그지? 이거 삶고 이러면 안 돼, 엄마.
아, 아,
이게 있어갖고. 이제 뭐 다 뭐 줄이면, 줄이고 이제 야채 같은 거 먹고, 지가 자기 몸 알아서 해야지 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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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 뭐 알아서 해야지.
아이, 우리 영양이 이제 우리 할머니 이제 잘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 영양이 좋아질 거다, 이제. 그래.
아니, 오늘 오지 말고 피곤하잖아. 병원에 갔다 와가지고.
그래 말이야.
그래, 오늘 가지 말자 했더니, 아이고, 저 갖다 드려야 된다잖아. 빨리 하루라도 할머니 끌고 다니게.
그랬지 말이야.
응, 그래갖고 또 왔다니까. 병원 서울 갔다 오는데 차가
아이, 응, 괜찮다. 응, 괜찮다. 응. 또 성은 언제 보나?
몰라, 없지.
언제 한번 봐야지.
심수 전화 안 왔어?
심순주 만나러 와서 돈을 많이 쓰고 완전 속이서 아닌데. <laughs> 저,
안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음,
할머니 안고 싶을 때. 형, 할머니 안고 싶을 때 뭐 눌러야 돼요? 아, 할머니 안고 싶을 때 뭐 눌러?
어?
이거 노란색 버튼 눌러야지.
뭐 안 돼.
아, 앉을 때.
안 되게.
예. 어떻게 앉아요? 아니, 눌러야지. 이거 누르고. 할머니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아니, 앉지 말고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앉아야지. 그쵸?
그래. 어, 어, 그래.
하고 다시 움직일 때, 다시 할 때, 다시 어떻게?
음, 음, 그래.
다시 이제 일어나야지 이제.
어, 그래. 음, 음.
이제 가야지.
아유, 좋다.
이제 또 가야죠. 졸로 가야죠.
좋다.
훈련해야지.
음, 음,
그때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음,
그냥, 아니 그거 말고 이제는 손을 눌러야지. 손으로.
이거 눌리면 되지. 이거 그냥 눌리면 돼. 어. 앉을 때는 이거 꼭 눌리고, 서면 이거 눌리면 자동으로 풀려.
음, 음,
어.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한번. 앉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앉을 때. 자리 앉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엄마, 앉을 때 어디 눌러? 여기 눌러야지, 앉을 때는.
음,
그치? 그리고 앉아. 앉아봐.
이렇게 내려놓고 앉고.
아니, 지금 가지. 이렇게 하고 앉아. 앉아봐.
그렇게 좋다. 그래.
엄마 여기 테레비 봐도 앉아서 보면 되겠다.
응?
테레비 봐도 앉아서 보면 되겠어.
글쎄. 글쎄.
그지? 어. 앉아.
아, 글쎄. 좋다. 좋아.
편해. 의자가 편하지, 엄마? 의자 편하지?
편해. 좋네. 좋아. 좋네. 자,
여기는 물 좀 먹고 가라.
응.
어.